자, 안세진이, 예, 안녕하세요. 자, 계속해서 제 팬들만 얘기할게요. 처음 보는 분들은 좀 난해하실 거니까 좀 한 열흘 전 거부터 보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여기 요거 128기가 USB 팔고요. 이거 사신 분들 7시간 무료 특강 해드리고, 그 다음에 댄스 도우미 제가 파견 사업합니다. 많이 사용해주고. 요번에는 여사님하고 30분 놀았어. 근데 이제 부르스 음악에 놀고 바로 지루박 들어가거든요. 그 연결 부분하고 여사님하고 6곡 정도 놀았을 때의 지루박을 어떻게 추는지, 그거를 한번 제가, 물론 이제 제가 따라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한번 가볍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돼요. 아, 저런 놈도 있구나. 그래, 네 말도 맞다. 뭐. 자, 부르스 5곡째입니다. 5곡째. 5곡째. 5곡째는 마음껏 뽐내세요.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셔도 돼. 좁은 데서, 좁은 데서.
하얀 있을
자, 삼각형으로 조이는 거야, 여사를.
잡장에
삼각형.
내리네. 아름답던 내 모습 사라져 버렸네.
벌려서 가보 이쪽에서. 여기서 하는 거야. 여기서 삼각형.
부서진
마른 목골. 좁은 데서.
안개채 보다
마른 목골. 마른 목골. 자, 호리병 갑니다.
웬일일까
자, 호리병 스핀 한번 갈게요.
내 시들 처럼 서글픈 마음
안세진이 360도, 360도,
서글픈 우리 사랑
one more time, 360도,
웬일일까
560도.
너와 나의
자, 여기서는 제자리 swivel, 제자리 swivel,
꽃처럼
제자리 swivel.
서글픈 마음 남았네.
자, 요때 팔짱 끼기, 팔짱 끼기, 이렇게.
가고 없는 서글픈
자,
가고 없는 서글픈
음악 끝나가죠. 다음에 지루박 나옵니다. 자, 이렇게 끝냈죠. 자, 여기서 지루박 나오면은 바로 탱고 들어가는 거야. 바로 탱고. 지루박 연결되는 거야. 자, 6곡째니까 아니면 더 1시간 놀았을 때 저 마음껏 추세요. 자, 사람이 많어. 그러면 제자리에서 좁게, 좁은 데서,
안 돼요 안 돼 난 떠나면 안 돼.
제자리에서.
내 못해 난 직접 보낼 수 없어.
우리 형님도 나이 있죠? 숨차단 말이야. 여기서 제자리에서 치는 거야. 이렇게
뒤돌아서
제자리 붙이고.
기억 속에 너의
이 정도까지 받는 여자는 힘이 좋아요. 그러니까 막 쳐도 돼. 막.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는 당신 나를
자, 이쯤에서 지루박 칠 거예요. 자, 이제 지루박 뛰는 건 여기서 바로 돌리면 안 돼. 여기서 여자 쉬어야 되니까 안세진 2번 발 한 번, 2번 발 두 번 줄게요. 여자 쉬어야 되니까 한 번 더 갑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놀래키는 거야. 이렇게. 자, 2번을 한번 쉬었으니까 이제 약을 줬으니까 강을 가는 거야.
안세진 4번 발입니다. 자, 이제 외곽 돌기. 자, 이거 한 번만 해. 근데 만약에 또 해봐. 얼마나 보기 흉해. 세 번 해볼까요? 자, 외곽 돌기 배웠다고 세 번 한다고. 저 같으면 이제 카트를 주죠. 이렇게. 이렇게. 카트. 외곽 돌기. 자, 이번에는 카트. 이렇게. 자, 이렇게 외곽 돌기를 힘들게 배웠어. 한 시간에 걸쳐서. 그래봤자 세 번 이상 못 쓴다니까. 그 초보자분들은 그거를 배운 시간에 안세진이 1번 발을 배워. 1번 발, 1번 발, 1번 발, 1번 발을 배우시라고. 1번 발. 요거 10분이면 배워. 1번 발. 자, 그리고 1번 발. 또 1번 발. 1번 발. 1번 발. 7번 발. 7번 발. 7번 발. 7번 발. 7번 발. 이걸 카트. 한번 돌아주고. 이거는 스텝이 없어요. 펴주고. 쉬고. 자, 이제 바누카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바누카시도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야. 상대 여성이 좀 살이 많고 나이 드시고 그러면 쓰면 안 돼. 그거는. 그것도 이렇게 우리 이 선생님처럼 요런 분한테 쓰는 게 바누카시지 보면 그냥 배웠다고 개나 소나 다 써. 이렇게 상대를 봐가면서 쓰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바누카시도. 카트, 사박 카트. 배웠다고 다 쓰는 게 아니에요. 약도 부작용이 있는 사람이 있고 부작용이 없는 사람이 있다고. 약도 가려서 쓰듯이 기술도 상대를 봐가면서. 카트, 사박, 사박. 사박, 사박. 자, 이 순간 요게 찰나란 말이야. 요 막는 순간이 찰나거든요. 요거를 영원으로 가는 기술, 요거를 영원으로 보내는 기술이 필요해. 남자는 그게 영원으로 이렇게 막는 거는 찰나, 느낌은 영원. 그게 이제 기술이죠. 아무나 하면 안 되고. 자, 여자 이제 쉬어야 되겠죠? 자, 쉬는 것도 기술. 이렇게 해서 쉬는 거야.
이 거리에 나는 이 밤
뒤에서. 자, 자, 이제 탱고 한번 들어갈게요. 탱고. 자, 한 곡 더 하겠습니다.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요거 끝나면 트로트 나오거든요. 트로트 나올까지 연결할게요. 탱고. 자, 탱고 바다 스핀. One more time. 아, 미러 스핀이죠. 탱고 미러 스핀. 바다 스핀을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받아서, 바다 스핀. 자, 이때 한번 더우면 요거 한번 주면 좋아. 요거. 한번 이렇게 여자 똑같은 동작하면 팔 아파. 이렇게. 자, 제자리에서 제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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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자, 음악이 끝나가죠. 이때도 작전이 필요해. 자, 다음, 자, 트로트 나올 겁니다. 보세요. 자, 여기서 바로 트로트 시작하는 거야. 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자, 제가 여기, 이거의 포인트는 우리가 대부분 부르스 때, 파트너도 마찬가지. 부르스 막 쳤어. 이제 그 음악이 끝났어. 그래서 지루박 한번 나왔죠. 그럼 이렇게 친다고, 이제 지루박을. 요 영상의 포인트는 음악을 알아야 돼. 다음 곡이 뭐가 나올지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가감 안 하려면 무도장에 가서 여자를 1000명은 잡아야 된다니까. 아직 무도장도 안 가본 사람이 스핀 다이아몬드 배울 시간에 가서 쉬운 걸 배우라고 이런 거. 그래서 다음 곡이 지루박이잖아. 그러면은 끝날 때쯤 마무리 치고 딱 쳐서 축 치고 딱 쳐서 여기서 바로 지루박 탱고로 쳤잖아, 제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다는 얘기죠.
뭐 처음부터 그러면 안 되죠. 처음에는 안 돼요. 이건 언제 내가 말했잖아. 30분 넘었을 때. 처음에는 당연히 이렇게 쳐야죠. 당연히. 처음에는 지루박을. 근데 30분 넘은 여자나 뭐 친한 여자, 운동이 좀 됐을 때는 이렇게 다, 남들은 다 지루박 이렇게 시작하는데 나는 바로 지루박을 탱고로 시작하는 거야. 이거는 이제 우리 형님 아우님들 007 영화 봤잖아. 옛날에 007 영화 딱 틀면 뭐해? 한 5분 동안은 막 스펙타클하게 간다. 5분 동안은 막 그냥 막 싸우고 총 쏘고 막 해. 그리고 이제 5분 딱 지나면 007 총 탁 나오고 뭐 음악 깔리고 이쁜 여자 나오고 이제 스피치 나오잖아. 그럼 영어가 막 나도 모르게. 하나 그 영어가 나도 모르게 나오네. 한국말보다 영어가 먼저 나와. 그죠? 한마디 하시죠. 가르쳤어요? 저는? <laughs> 우리 이 선생님이 가르친 것 같아. <laughs> 저녁에 저 핸드폰으로. <laughs> 그죠? <laughs> 스피치. <laughs> 한국말이 나와야 되는데 영어가 먼저 스피치로 터지네. 이게 뇌가 이제 뭐 갑자기 지금 문제가 회로에 문제가 생긴 <laughs> 마찬가지야.
많이 보셔서.
춤도 지루박도 처음에는 이걸로 시작해요. 그렇지만 30분 정도 되면은 부르스를 이제 끝나면 지루박 나오잖아. 그랬을 때 남자분들이 꼭 명심하세요. 갖다 놓고 이건 뭐 이렇게 쳐서 딱 놓고 딱 해서 부르스 끝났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그냥 탱고로 시작해. 5분, 한 3분 아까 보셨죠? 그러다가 갖다 놓고 여기서 그대로 뭐 이렇게 놓고 뭐 이제 지루박 치시는 거야. 이렇게 지루박. 이것도 처음부터 돌리면 안 돼. 처음에는 편안하게 한번. 처음에는 편안하게 이렇게 놔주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뭐 잡았죠. 요게. 그러니까는 이게 춤을 강약, 기승전결 작전을 짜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 그럼 제가 트로트를 이제 하다 말았는데 트로트도 마찬가지야. 이제 춤이 지금 막 여성분하고 일곱 곡째, 일곱 곡째. 자, 분명히 지루박 끝나면 트로트가 나와요. 그것도 알아야 돼. 근데 저도 이제 어쩔 때는요, 지금 이게 트로트인지 브루스인지 나도 그 헷갈려. 솔직히 진짜. 저도 지금 뭐, 제가 30년 넘게 저 음악을 듣는데, 춤추는데 어쩔 때는 무도장 가면 여자 딱 잡으면, 아, 이게 브루스, 컨닝한다고. 아, 트로트구나. <laughs> 나도 그래. 솔직히 나도 그래. 이거 진짜야. 나도 그렇다니까. 근데 이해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놀면, 아, 이거 다음 곡에 트로트 나오나. 그럴 때는요, 역시 지루박 마지막 라인을 탱고로 추는 거야. 탱고로 추다가 다음에 트로트 끝날 때쯤 방금 보셨죠? 탁 놓고 나오면 딱 해서 여기서 다음 트로트 나오죠. 궁짝. 그때 그대로 트로트를 걸으시는 게 춤의 원리예요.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는 기술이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이제 대부분 우리가 지루박 추다가 이제 지루박 쳤어. 음악 끝났네. 근데 트로트 막 나오자. 그러면 이렇게 추죠. 그죠? 내 말이 맞죠? 거의 90%, 한 10%는 이렇게 낮춰 쳐, 사실. 10%. 근데 90% 이렇게 추, 그죠? 내 말이 맞잖아. 이거 진짜예요. 10%는 저처럼 쳐요. 프로들은. 그래서 우리 형님 아우님들이 제 영상을 보고, 요즘 무도장분 닫았잖아요. 그리고 연습할 사람이 없죠. 그러면 우리 제가 이제 댄스 도우미 파견 사업도 합니다. 이제 주주총회 했어요. 우리 주주도 모아놓고, 정관도 고치고, <laughs> 주주도 모집하고, <laughs> 정관 고쳐야 되더라고, 그거. 그 사업자 그 세무서에서 정관을 고치래서.
뻥이야. <laughs> 우리 말을 안 하셔가지고. 아, 놀랬죠?
인사하실게요.
<laughs> 진짜 주주총회 하자고.
아니요.
자, 앞으로 꿈이 <laughs> 안세진 댄스하고 주식회사 만드는 게 꿈이에요. 아, 드림. <laughs> 오늘 영어 막 나오네. <laughs> 막 스피치, 뭐 드림, 뭐, 막 뭐 오늘 막 주주총회 경장 용어까지 그냥 뭐 이게 뭐 댄스 시범이야, 뭐 인문학. 아, 그만.
인사하시게요. <laughs>
<laughs> 근데 당장 <laughs> 밥 먹을 돈이 없네, 또 봐. <laughs> 아씨, 옛날에 그 맨날 뭐 자기 자랑한다거든요. 아, 너는 밥값 좀 줘라 그랬대. <laughs> 자기 집에 뭐 금이 있고 뭐 식모가 있거든요. 친구도 헤어질 때, 야, 차비 좀 있냐? <laughs> 아, 그런 얘기 생각나네. 아씨, 주주총회까지 나오고 아무래도 뭐 스피치 나오고 뭐 드림도 나오고 그만해야죠.
네.
자, 그러면은 브루스의 지루박치 연결고리를 했는데, 요번에는 다음 영상에서는 트로트를 이제 중간쯤 쳤어. 트로트를 이제 중간쯤 쳤어요. 한 30분. 그 다음에 이제 지루박이 나오잖아. 그 연결 부분을 제가 또 트로트 한 곡 치고, 힘이 들면 그냥 그거 끝내버리고 지루박 치는 척 하다가 만약에 필이 받으면 지루박까지. 그래서 또 브루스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